사랑스럽습니다. 자랑스럽습니다. 아름답습니다. 멋지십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참 이웃 나봇과 악한 왕 아합이라고 하는 말씀으로 같이 은혜를 나눌까 합니다. 요즘 시대에, 우리 시대에는 나봇의 포도원 사건과 같은 일들이 안 벌어지고 있는 게 확실한가요? 남들이 하는 일이라고 혹시 나도 가담해서 불의한 이익을 내고 있지는 않은가요? 뭐 남들이 다 하는 일인데 뭐 그 정도는 나도 해도 괜찮아 라고 하면서 이익을 취하지는 않고 계십니까? 우리 사회도 나봇의 흘린 피로 얼룩져 있지는 않은가요? 말로는 정의로운 사회, 인간다운 사회, 우리나라는 선진국이라고 하지만 나봇의 생명이 보호받지 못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나봇이 포도원을 지킬 수 없는 시대가 바로 이 시대라고 한다면, 나봇의 의가 존중받지 못하다라고 한다면 이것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첫 번째로 그 의문에 대한 질문입니다. 왜 악행이 자행될까요? 하나님께 대한 두려움이 마음속에 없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마음속에 자리 잡지 못하기 때문에 악은 계속 이어져 오고 있는 겁니다. 우상숭배가 만연하고 악한 영에서 헤어나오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악한 시대가 계속되어지고 있다라고 보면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이 실생활에서 나타나지 못하고 술 취하고 음행을 합니다. 또한 교회나 사회나 국가가 맡겨진 일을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봇 같은 사람이 포도원을 뺏기고 나봇의 가족이 핍박을 받고 나봇의 목숨이 끊어지게 된 것입니다. 나봇의 죽음은 우리의 신앙 자세와 직결이 됩니다. 내가 바알의 제단에 고개를 숙이고 그 신전으로 발걸음을 옮길 때마다 또 한 사람의 의로운 나봇은 죽어나가고 있는 겁니다. 그리고 그 포도원은 탈취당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의 믿음을 지켜야만 나봇이 살아날 수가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나봇의 포도원을 지키는 신앙 양심과 책임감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바알 신전을 지킬 것이 아니라 나봇의 포도원을 지켜야 합니다. 아합 대신에 나봇의 친구로 남아 있어야지 가능한 일입니다.
성경 지난 몇 주 동안 우리가 나봇을 보아왔습니다. 8절 말씀을 볼까요? 그의 성읍에서 나봇과 함께 사는 장로와 귀족들이라고 하는 구절이 있습니다. 저는 지난 몇 주 동안 나봇을 너무 평가절하했습니다. 아니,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나봇에 대해서 제가 잘 몰랐습니다. 사실은 나봇에 대해서 깊이 있는 묵상을 하지 않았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에게 설교할 적에 장로와 귀족들보다 나봇이 못한 사람, 그냥 평민처럼 그렇게 여러분들에게 설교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지난 몇 주 동안 나봇을 생각하고 오늘 본문의 말씀이 저의 귀에, 저의 눈에 들어왔습니다. 그리고 영어 성경을 봤습니다. 이제까지 한국말로 설교하는데 굳이 영어 성경까지 그냥 주석서만 보면 되지 라고 하는 심정으로 영어 성경을 등한시하다가 우연찮게 이 구절이 너무 궁금해서 그의 성읍인데 그의 성읍이 뭐라고 나와 있는지를 영어 성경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나서 알았습니다. 영어 성경의 그의 성읍은 나봇 시티라고 되어 있습니다. apostrophe S가 있으면 소유격입니다. 그러니까 그 시티는 누구의 것입니까? 나봇의 것입니다. 다른 성경, 예전 성경을 보니까 그 성에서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다시 옛날 성경, 영어 성경을 보니까 그 성은 뭐라고 그랬냐면 캐슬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Naboth's castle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나봇은 그냥 평민이 아니었던 겁니다. 나봇은 성주였었습니다. 오늘날로 말하면 시장 정도 되는 직임을 갖고 있었던 사람입니다. 그는 대단히 지위가 높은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왕도 함부로 할 수 없을 만큼 권세가 있었던 사람입니다. 왜 아합 왕이 그거 못 빼앗아서 잠도 못 자고 누워있고 밥도 못 먹고 그렇게 고민하고 그랬는지를 이제서야 알게 됐습니다. 그냥 평민이었으면 뺏기도 쉬웠을 겁니다. 그냥 평민이었고 아무 권세도 없는 사람이었으면 뺏는데 문제가 없었습니다. 그런데 성주면 달라집니다. 그냥 빼앗아서 될 문제가 아닙니다. 그 성에서 반란이 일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경에서 보니까 또 다른 한 구절, 중요한 구절이 있습니다. 제가 그것도 놓쳤습니다. 나봇과 함께 사는, 함께 산다라고 하는 표현입니다. 여러분, 함께 산다라고 하는 표현은 함부로 쓰지 않습니다. 성주는 그 땅, 그 성을 지배하는 사람입니다. 다스린다, 지배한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지 않고 함께 산다라고 하는 표현을 쓴 이유는 무엇일까요?
진짜로 베풀면서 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귀족들과 장로들에게 베풀었고 평민들에게 베풀었고 그 다음에 종들에게 베푸는 삶을 살아야지 함께 산다라고 하는 표현을 씁니다. 성주가 위에서 군림하면 함께 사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의 삶 속으로 들어가서 그들과 같이 짐도 나르고 그들과 같이 농사도 짓고 그들과 함께 밥도 먹고 그래야지 그것이 함께 사는 겁니다. 나봇은 정말로 하나님을 잘 믿는 사람이었습니다. 하나님을 정말 의지하는 사람이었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사는 성주였고 그는 시장이었습니다. 그리고 자신의 것을 아낌없이 내어주고 백성들과 더불어 행복하게 사는 사람이었습니다. 장로들과 귀족들과 함께 더불어 사는, 그들도 잘되고 나도 잘되고 평민들도 잘되고 그리고 그 밑에 있는 종들도 잘되고 자신도 잘되는 삶을 사는 사람이 함께 사는 삶입니다. 권위적이지 않고 권세적이지 않고 다스리지도 않고 지배하지도 않았습니다. 통치하지도 않았습니다. 나봇은 그렇게 하나님의 말씀대로 더불어 잘 사는 세상을 만들기 위해서 그들과 함께 생활했습니다. 그런데 장로와 귀족들이 배신을 합니다. 배반을 합니다. 만약에 장로와 귀족들이 배신하지 않았더라면 나봇이 죽었을까요? 끝까지 지키겠다라고 나봇을 그랬더라면, 나봇과 같은 마음이 장로들과 귀족들에게 있었더라면 나봇이 포도원을 빼앗기고 죽는 사태가 벌어졌을까요? 아마 아닐 겁니다. 그런데 그렇게 잘해주었던 나봇에게, 함께 더불어 생활했고 통치하지도 않고 더불어 생활했던 그 나봇에게 왜 배반했을까요? 왜 배신했을까요? 욕심 때문입니다. 나봇이 없으면 혹시 내가 성주가 되지 않을까? 나봇이 없으면 나봇의 재산이 다 내 재산이 되지 않을까? 왕한테 잘 보이면 내가 혹시 이 땅을 다스리는 해정시티가 되지 않을까? 라고 하는 욕심 때문입니다. 욕심은 은혜를 배반합니다. 욕심은 함께 더불어 사는 것을 배반합니다. 그리고 나봇을 성경대로 죽이겠다고 나서게 됩니다.
만약에 그들이 배반하지 않았더라면 하나님께서 귀하게 도와주시지 않았을까요? 하나님께서 그를 지켜주시지 않았을까요? 장로들은, 귀족들은 이세벨의 그 문서 한 장 때문에 나봇을 배반하는 것이 아니라 나봇을 꼭 껴안아 주었어야 합니다. 나봇은 우리의 이웃이었고 그는 참 하나님의 사람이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어떤 사람이었습니까? 세상이 바알의 우상에 휩쓸릴 때에도 여전히 여호와의 법으로 살았던 하나님의 신실한 자였습니다. 그는 목숨을 걸고 왕 앞에서 자신의 믿음을 공언하였고 불의한 왕의 요구를 거절했던 이스라엘의 참 양심이었습니다. 그는 장로와 귀족들의 따돌림과 배신 속에서도 같이 살던 백성들의 돌에 맞아 죽고 말았습니다. 나봇의 삶은 바알에게 무릎을 꿇지 아니한 7,000명의 성도가 남아있다라고 하신 하나님의 그 7,000명 중에 한 명이었을 것입니다. 그는 신앙의 절개와 인간다운 사회의 모습이 어떠해야 하는지를 죽음으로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전혀 다른 아합에 대한 판단입니다. 앞에서 우리는 아합에 대해서 많이 설교를 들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말씀은 그 전에 앞에서 행했던 아합의 모습과는 전혀 다른 사람처럼 보입니다. 그 전에 아합 왕에게 엘리야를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무서운 저주와 심판을 내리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 말씀이 21절에 있지요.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재앙을 네게 내려 너를 쓸어버리되 네게 속한 남자는 이스라엘 가운데 매인자나 노인자를 다 멸할 것이요. 23절에도 있습니다. 개들이 이스라엘 성읍 곁에서 이세벨을 먹을지라. 이세벨을 개에게 뜯어 물어 죽게 만들고 뜯어먹게 만들겠다라는 말씀입니다. 24절입니다. 아합에게 속한 자로서 성읍에서 죽은 자는 개들이 먹고 들에서 죽은 자는 공중의 새가 먹으리라. 성 안에서 먹은 자는 개들이 뜯어먹어 죽고 성 밖에서 죽은 자는 새들이 와서 뜯어먹게 만들어 버리겠다라고 하는 저주의 심판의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갑자기 하나님의 말씀이 180도로 바뀌게 됩니다.
28절 29절입니다. 아합이 내 앞에서 겸비함을 내가 보느냐? 그가 내 앞에서 겸비함으로 내가 재앙을 저의 시대에는 내리지 아니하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엘리야 선지자를 통해서 선포하셨던 재앙들을 그 세대에는 내리지 않고 그 다음 세대에 내리겠다라는 거예요. 29절 말씀 더 볼까요? 그 아들의 시대에야 그의 집에 재앙이 내리리라. 하나님은 마치 아합의 잘못, 그 모든 악한 행동들을 다 잊기라도 하신 것처럼 그를 매우 좋게 보고 계십니다. 조금 전까지만 하더라도 나봇의 억울한 죽음을 당장 갚아주실 것처럼 재앙을 내리셨던 그분께서 금세 어조를 바꾸십니다. 아합이 겸비함을 엘리야야 네가 보느냐? 하나님은 마음이 약한 분일까요? 하나님은 나봇 편보다 아합 편을 더 들어주신 하나님이실까요? 하나님은 정말 공의로운 분 맞나요? 하나님이시라면 좀 더 엄격하게 줏대가 있어야 되는 거 아닐까요? 이런 물렁물렁한 하나님이라고 한다면 우리가 과연 그 하나님을 믿어야 됩니까? 약자의 편이라고 하는 말이 맞습니까? 우리들의 마음 자세로는 이 말씀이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금방 저주를 퍼붓던 하나님께서 금방 그의 겸비함을 보느냐 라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그의 시대에는 이제 재앙을 내리지 않겠다라고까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은 도저히 우리의 생각으로는 이해할 수 없는 분입니다. 우리 하나님은 우리들처럼 생각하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들은 조그만 거 하나 실수하면 평생 기억합니다. 섭섭한 게 있으면 그거 끝까지 갑니다. 절대로 잊어버리지 않습니다. 그리고 원수처럼 지냅니다. 아무것도 아닌 것인데 그것 때문에 싸우고 너 언제 한번 걸려봐라. 내가 꼭 복수할 날이 있을 거다. 신앙생활 하면서도 같은 교회에 출석하면서도 아무것도 아닌 거 가지고 섭섭해하고 교회를 떠나려고 합니다.
어떤 분은 교회를 나가시겠대요. 왜요? 집사님, 무슨 일 때문에? 내가 인사했는데 목사님이 인사를 안 받았대. 나를 미워하는 게 틀림없대. 내가 인사를 했는데 어떻게 인사를 안 받을 수 있냐고. 못 받겠죠. 봤으면 목사가 흥 하고 이렇게 그렇게 했대요. 제가 고개를 돌려서 갔대. 인사를 하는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것들을 마음에 새기고 계신 분이 아니십니다. 우리 하나님은 잠깐이지만, 비록 아주 작은 불빛이지만 희망의 불빛을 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그래서 우리 마음의 작은 변화, 아주 작은 변화, 아직 바뀐 건 아닙니다. 바뀌려고 하는 마음, 그 마음을 당신의 큰 눈으로 살펴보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우리의 변화의 몸짓을 놓치시는 분이 결코 아니십니다. 아합의 어떤 면을 보셨을까요? 27절입니다. 아합이 이 모든 말씀을 들을 때에 그의 옷을 찢고 굵은 베로 몸을 동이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누우며 또 풀이 죽어 다니더라. 하나님은 아합이 옷을 찢고 굵은 베를 입고 금식하고 굵은 베에 눕고 풀이 죽어서 지내는 모습을 또 안타깝게 보고 계십니다. 그리고 그런 모습 속에서 그의 겸비함에 희망을 봤습니다. 그리고 그것 때문에 기뻐하십니다. 엘리야야, 엘리야야, 너 아합의 그 겸비한 모습을 봤느냐? 하나님이 만약 우리의 잘못을 다 기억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이나 저나 소망이 있습니까? 얼마나 못된 짓, 하나님 앞에 범죄한 것, 잘못한 것이 얼마나 많은데 우리 하나님은 그걸 기억하시는 게 아니라 내가 지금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싶은 마음, 내가 하나님 앞에서 어떻게 하면 좀 변화될 수 있을까 하는 마음, 그 마음을 보고 계시는 겁니다. 하나님은 정말 가늘고 희미한 희망의 빗줄기가 어둠과도 같은 죄악 사이에서 잠시나마 비춰지기를 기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비록 무서운 재앙의 메시지를 선포하셨을지라도 아합이 변할 수도 있다라는 희망적인 모습인 베옷을 입고 금식하는 모습을 액면 그대로 받아들여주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조금 회개의 기미만 보이더라도 금방 관심을 가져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탕자의 귀가를 그냥 앉아서 기다리셨던 분이 아니십니다. 버선발로 달려나가서 맞이해 주셨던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너그러우시며 마음이 넓으셔서 항상 우리를 받아주실 준비를 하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아합을 받아주실 수 있는 분이라고 한다면 우리의 악행도 다 잊어주시고 우리를 용서해 주시는 분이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아합의 회개가 진정한 회개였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과연 아합은 회개했을까요? To be continued. 다음 주에 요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